기초 작업부터 할 건데요. 바닥을 제거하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리들을 다 제거하는 걸로 처음에 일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넣어가지고 고릴라 덕테이프로 이렇게 뒤집어 씌워가지고요. 그래서 밑으로 껴가지고 기스 안 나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글루가 바닥에 단단히 붙어 있어서 떼는데 여간 힘든 게 아니었습니다. 오! 해냈습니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오! Thank you! 이거는 what I'm going to do is this one. Just take this one like this, catching it, and then it's hard with tool even.
Okay. Mm.
잡았잖아. 이렇게.
Mm.
이렇게. Wow, pretty clean. 그지?
Mm. Do you have another one of those tools?
Yeah.
Yeah, alright. I'll take that one then. Less full.
야, 이것도 금방 하겠는데? 그지?
Right. Yeah.
Doesn't really take long time.
Why? Why'd they make it so long? Are we doing something wrong?
이게 지금 보니까 정말 안 벗겨져요. 거의 뭐 움직이지도 않고. 다시 연장으로 해가지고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네요. 이게 쉽게 빠지는 데는 정말 쉽게 빠지는데 어렵게 빠지는 데는 정말 어렵게 빠지네요.
그 검은색 glue를 다 떼어냈고요. 지금 청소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적게 걸렸습니다. 오늘 반나절, 그 다음에 어제 저녁 때 한 1시간 정도 했고요. 그리고 나서 그 전전날인가 한번 뭐 잠깐 했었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적게 걸렸습니다. 청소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고요. 이것으로 바닥 제거는 마무리하겠습니다.